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이름을 걸고 어! 아! 어! 아! 니 어! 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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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오, 깜짝이야 저기요 여러분 제제 적응통으로 뭐 하세요? 아! 아 아까워 아, 아, 지금 아. 내기하고 있었어요 민돌아 와 잠깐 무슨 내기인데요? 나 민돌 쪽으 아, <laughs> 어, 다, 다, 다 아, 없어. 없어. 돈좀아꿔 저, 저 주세요. 나금밖에만원밖에 네, 예, 없어요. 돈을 받고 달라고요. 저 이거, <laughs> 미도 깔아보자라고 얘기해야 되거든요. 저 민트 초코 먹고. <laughs> 아, 아, 여기다 넣으시는 거군요. 네, 네. 아, 이기는 기준이 뭔데요? 이거 777 나오면 여기 윈, 윈 777. 그냥 네. 하도 안 먹어가지고. 네. <laughs> 얼마나 날인지 모르겠어요 이래서 도박이 싫어해 맞아 <laughs> 야 이거 좋은 비즈니스인데? 야돈 바꿔줄게요 아 좋아요 <laughs> 예돈 500원짜리 다 많아요 어, 저 좋아요 자 이거 유진 씨뭐 3,000원이요? 어딱그 정도인가 보다 야 그러면은 미도도 한 3,000원 아 하이 이거 할래? 우리 지 저녁 내기하고 있어 뭐야 그런 게 있어요 나의? 어, 저녁 내기네 조금 더. 지주 우리 저녁 내기할래? <laughs> 그래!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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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칠칠 걸리는 사람 먹고 싶은 거 하기 그래서 원래 민트 초코랑 까르보나를 하고 있었거든? <놀람> 진짜로? 아 먹기 끝나셔 맞아 서로 개 싫어하는 거 얘가 다 나갔어 아밥이 뭐예요? 아밥 아밥 사옥 나한 번도 안 먹어봤어 진짜로? <놀람> 버거킹으로 바꾸겠어 버거킹 버거킹 <놀람> 나 김치찜, 오, 김치찜. 어나 김치찜 나 유진이 안 먹는 거 한다 아나 김치찜 개 싫어요 저 정리할게요 <웃음> 여러분 제가 진행하겠습니다 여러분 제 1회 어? 슬롯머신 임팩 저녁 내기빵이고요 777이 나온 사람이 원하는 메뉴로 저녁 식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777 말고 당첨된 사람은 돈만 가지는 건가요? 네, 아, 그럼 돈이 여기서 있어요? 돈이 나와요. 여기 적혀져 있는 거 있잖아요. 요게 나오면 여기서 동전이 나옵니다. 돈 없는 사람은 이제 기회가 떨어지는 거네요. 아, 아, 그렇네. 그냥 주는 대로 아. 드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정기다. 하관 아, 누가 사는 거예요? 저기 컨베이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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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아까 전 만원 가져왔잖아요. 이거 다들 동전으로 바꾸세요. 여기 여기 서피 님에게. <laughs> 아, 제급은 좀 늦게 왔으니까 2,500원. 당신은 이걸로만 하세요 딱두번 하나 더겠어요 오오 곧일바리 끝내겠다 저만 원치 바꿔주세요 <laughs> 네, 금방 바꿔드릴게요 야 주연아 어쩔 수가 없다 나도 500원은 갖고 있어야지 2000원만 받아라 <laughs> 500원짜리밖에 안 들어가요? 에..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 공식 룰이에요 500원만 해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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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요 <laughs> 버거킹 나 김치찜이죠 니도 누구 저격인가요? <laughs> <laughs> 전삼합 진짜? 형상과 먹을 줄 알아요? 나, 나 너무 먹고 싶어 도저히인가요? 아, 진짜? 뭐도저히인가안먹어봐가지고 아, 뭐 아, 뭐 아, 아, 모르겠어요 저 연어 동밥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아, 그 혓바닥을 왜 먹는 거죠? 혓바닥이에요 혓바닥이요? 찜닭이 질감이 혓바닥 같잖아요 쇼가 어요아 혓바닥이요? 남의 거마이쇼 같이. <laughs> 아, <laughs> 좋잖아요 느낌 에 아유 아 아우 에? 난 사실 <laughs> 드러워. <웃음> 약간 모두들 이제 약간 좀그 메인 디시만 선택했잖아요. 저는 디저트 드시라고. 저 민트 초코가겠습니다. 나흰 바이오 소리 들리죠? 오늘 양쪽 <양적국을> 구별 헤어질래요. 원래 <laughs> 아, 네, 나랑 사귀면? 아 어, 좋아. 사랑해. 나 사랑해. 네, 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리플 아이씨, 민트 초코. 빨간색이네. <laughs> <laughs> 자 그럼 합시다. 합시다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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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 돌려봐 돌려봐. 나, 나는 항상 자신이 있어. 내가 걸릴 거라는 자신. 내가 먼저 할게. 트레이. 그래. 야너 두발밖에 없는데 그걸 걸어? 와 진짜 승부서야 갑니다 이게 바로 승부서 어? 아니 살살해야, 살살해야 돼 음. 아니 그렇게 하면 안 이렇게 하면 안돼저 궁금한 게 있어요 모두가 돈을 다 썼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요? 그럼 돈은 다제 거고 여러분은 호구맞은 거죠 와 진짜? 아선티피드를 상대로 내기하는 거야 지금? 응 음. 그런가 봐 제가 할게요 약연막이 같아요 우리들끼리 어? <목소리> <laughs> <야. 웃음> 어 하세요 드리플 민티를 좋아하게 될 때까지 아아 이는 행권 당겨보소 오민플라니아 번이 없어 <laughs> 어 그럼 너, 너는 이제 차이가 <laughs> 없는 거야 이거 한 이번, 이번다 나올 거 같아 3억 아웃 오 아아 오오오오아 뒤에가 생겼네 와 이거 진짜 응 진짜 야유지아 가자 너 승부사잖아 너는 안될안 돼. 안 돼. <laughs> 넌될 사람이 아니야. 얘 <laughs> 좋아하는데. 땅꾼들이 좋아. 어. 어, 민트를 좋아할 때까지. <웃음> <웃음> 아, <웃음> 아, <웃음> 아 다행이다. 바로 갑니다. 아다아이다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가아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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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어? 아아 마지막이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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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거기서 저첫 번째 빈털터리가 나왔습니다. 아좀 카메라 좀가리지 마세요. 예? 지금 첫 번째 빈털터리 찍고 있잖아요. <laughs> 저또한개 남았고. <laughs> 아두 아, 번째. 찍으면 되겠죠? 아. 찍으시면 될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건 인정이죠. 3초만 아, 기다려주세요. 아. 과연? 와! <laughs> 아 또. <laughs> 와, 이거 안네 아, 진짜 됐어요. 저 빅터리스 제가 카메라 가렸으니까 하나 드릴게요. 아, 어? 진짜 안 나온다. 제 음. 어, 뭐예요? 제 뭐예요? 제 포기했어요. <laughs> 너몇개 있는데 너? 음, 두 개. 뭐야? 나도 두개했어야나 답답. 돈이라도 나와라 제발. 아 너무 부자. 아유 다행. 아 맞았어, 맞어닥치어 맞았어, 뭐야? 터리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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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따다단 걸리면 깨워주세요 어, 하겠습니다 제발 오, 여러분들이 사랑하고 같이 먹도록 마지막, 마지막 코인이에요 <목소리> <오>. <목소리> 자, 두 번째 탈락자 빠바밤 저는 원코인입니다, 여러분 어? 다 사라지나요? 아, 여러분, 자, 깐만요 크리스찬으로서 그 주기도만 한 번만 외우고 <목소리> <목소리> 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가 이름을 그렇게 외우시고 나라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담라을지켜 솔직히 주기도 못나 모르죠. 아이. 에이. 이거 왜 그래요, 이거? 자. 갑니다. 자. 트리플. 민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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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무슨 치킨 이걸 안 도와줘. 나. 치킨이 <laughs> 도박을 도와주겠어? 네. 당신을 이로우기로 했겠어. 자, 제꿈. 어. 제꿈 저기. 네. 저기 옆에 시체 옆에 가 있으면 돼요. 하나, 둘, 따다다. <laughs> 자. 탈이 안 당신 뭐죠? 여섯어, 오빠. 당신 뭐죠? 아, 김치찜이. 요 준이 님 먼저 하십시오 네 그럴까요? 한 번씩 할까요 그러면? 없습니다 어. 와 이제 다이다이야 자일기보다 아, 아, 오? 어, 이건 뭐야? 아무거나 아, 뭐, 대박 이거 뭐야 미부야 넌안돼 미부야 김치찜 미부안돼 마지막 어. 야 이거 뒤면 무조건 김치찜이야 음. 그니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아니야, 나올 수도 아니야. 있어 안 나올 수도 있어 안 나오면 <laughs> 썸패딩이 오 우와 미부야 자 이제 우리 누구를 응원해야 됩니까? 자 그러면 어, 이제 저랑이 일기토니까 어? 저도 메뉴 하나 정하겠습니다 어, 좋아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러면 저는 까르보나라 가겠습니다 오케이 어. 까르보나라 좋아해어자자 어. <목소리> 끝내.. 그돈다 끝날 때까지 못 뽑으면 까르보나라예요 제발 얘네가 괴로워하는 걸 찍게 해주세요 비도야 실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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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들어가 아 이제 안.. 저기 저한테 하나씩 주시면 돼요 자 하나 더 주세요 이제 그것도 안나 나와야 아 마지막! 앞판이다. 자 마지막! 이아아 까르보나라 뭐야? 각자 등 원코인? 뭐야 잠깐만 <laughs> 야너왜 독자장에 기 있어? 돌려 으마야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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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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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뭐, 뭐, 거의 4만 뭐 이득 봤어 <laughs> 아, 하나씩만 동전 보여요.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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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만원씩 다시 낄게. 진짜. 그러니까. 진짜. 여기서는 동전 먹는 사람이 메뉴 고르는 걸로 가자. 아, 그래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난 내게 네 사랑해. <laughs> 아이씨. 내기 말 버렸어? 아, 내기 네 <laughs> 안 할란다. 이잖아답 밥. 오케이. 김치찜. 아, 나 죄송해요. 할렐루야. <laughs> 저 불교 싫 불교예요. 야! 대박! 유진 수고야. 김치찜, 김치찜. 아, 김치찜! 김치찜. 오케이! 김치찜. 오케이. 아, 야! 유진거어어 벌써 먹지 아, 유진 수고야. 유진 수고야. 언니. 아, 그래. 좋아요. 아! 아! 저요. 얘 좋아해요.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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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왜 잡고 돼? 아니야. 와! 민도 내가 어젠가 복사할 거야. 어. 너싸야너도 다음에 얘기하면 양갈래 머리 지키자. 아 좋아! 아, 아요아아 양갈래 머리에 텍스처. <laughs> 그, 아 위에, 그리고, 위에, 그리고 그리고 그거 하게. 사쿠란보. 아! 다 기대라. 하주서매 있습니다. <laughs> 덕분에. 근데 <감사합니다>. 이 <김진이> 김치는 <laughs> 왜 먹는 걸까? 정말 맛있겠다. <laughs> 어, 맛있성. 음 아비오나 역시 김치지. 주니 음. 김치 먹는 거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발, 제발 보여주세요. <laughs> 주제 너 요시까지 가리 된다고 하지 않았어? 갈수 있나? 집까지 얼마나 걸리지 진짜? 나 주희랑 어? 같이 갈거야나 응. 넌, 그래야지, 네가 벌칙인데 맞아. 넌 끝까지 먹어야지너 때문에 벌어진 일이야 이거다. 아, 나. 저, 저 티슈를 내줄 거야요티슈해줄거야요 어? 어, 진짜로? 그럼 어. 나 그럼 그럼 그몇 시까지 진짜 내 벌칙으로? 그건 모르겠지만 음. 네가 끝까지 먹어야지이 김치 다 먹을 때까지는 못 가. <laughs> 음, 좀 보고 싶긴 해. 음, 너무 재밌고. 그래서 남아 있는 게. 아, 야, 근데 안 되겠다. 이게 너무 부족해. 놀림이 너무 부족해. 기다려 봐. 마태 마태 응. 유진이 한 번만 놀리고 가죠. 유진 김치 먹거든. 빨리 놀려줘. 빨리 놀려줘. 신사숙녀 여러분 소개합니다. 최보태 놀리는 거 장인. 이발. 야야 저 바만 떨어져. 차라리 얼굴 빨고 김치 먹을래요. 나, 맛있게 먹어요 유진 씨. <웃음> <웃음> 많이 먹어. 귀여운 유진이 많이 먹고 이거 키 커야지. 잘되유 응. 나. 야채를 골고루 먹어야 착한 어린이가 되는 거예요, 유진 씨. 김도 먹어. 고기 안 돼, 고기 안 돼? 김 먹어, 김. 김아. 그렇지, 잡채도 좀먹어 잡채도. 젓가락질 이게 뭐야. <laughs> 아, 똑같아 젓가락질도. 빠르게 <laughs> 하거든. 아, <laughs> 그러네. 음. 제가 살기 위해서 먹는다. 나도 줘. 싫어. 밥 먹따고 좀. 응. 응? 예. 아, 먹어 음. <laughs> 뭐야? <laughs> 오. <웃음> 오. <웃음> <웃음> 제가 야채 싫어하는 이유는 식감이 안 좋고 향도 안 좋아서인데. 그럼 다안좋 <laughs> 다른 사람들이 완전 반대처럼 얘기한다. 음. 그러니까 식감이... 언제부터 안 먹었어? 처음부터. 진짜 지 독한 편식이었네. <laughs> 음. 음. 비빔밥 비빔 먹으면 향 때문에 비빔밥고 다시 야채 빼고 피자 먹을 때도 도우 다 빼고 야채. 빼고. 음 진짜 꿀밤마이 어. 없네요 <laughs> <laughs> 진짜로. 아 죄송합니다. 나 무서워. 나민랑 <laughs> 같이 피자 안 먹어. 진짜 초등학생 보는 거 같아. 아 맞네 피자를 같이 먹어본 적 있는데 피자도 그래? 그 오, 올리브랑 양파 안 먹. 어음 아, 진짜? 그래 존중해야 돼. 내가 음, 먹는 데지. 맞아 음. 음. 음, 마테가 다 먹어가면서 야채 뺀 거. <laughs> 마테 같은 남자친구 사귀어야 돼. <laughs> 우와 부럽다. 음식. 나는 음식을 고치겠어. 음식 <laughs> <음기> 때문에? 어 <laughs> 여기서 마테 같은 남자친구 사귀고 싶은 사람. 아까 누가 있어? 어? 마테 선. 마테 선. 마테 선. 당신이 어? 여자였다면? 어 내가 여자였다면. 그러다 솔로고 당신이 여자일 때 선데 마테. 선. 마태. 선 마테. 음? 난 아, 이유도 궁금해. 이유? 자 잠깐만. 너 왜? 에? 너 왜? 선보다 마테죠. 나도 마테. 나도 많아 진짜. 왜냐면 마테가 연애할 때는 되게. 응. 호구호구에서 음, 그래. 그래. <laughs> 아난 앞뒤 다른 사람들 안 좋아하거든. 나도 나도. 저 앞뒤가 달라요? <laughs> 사실 뒤를 본 적이 없는데 앞을 그러니까. <laughs> 앞만 봤을 때좀 다를 것 같아서 <laughs> 음, 아 그래. 앞만 봤을 때 너무 좋아요 아, 뒤를 본 적이 없어 아, 저는 좀 의심병 환자여가지고 너무 아, 잘해주면 의심부터 해요 아니 선배님이 그 가끔씩 막 어느 장면에 맞춰야 지모르 선배님이 어느 장면에 음. 근데 좀 피곤해요 그게 우와. 저 진짜 제정신이 아니라서 그래요 이상해 하죠참 사람이 상해요앞당빌런 이렇게 리플 멤버들 맛있게 음. 먹으면 엄마 음. 주신이네. 아니야 저 거짓말이야. 그냥 아. 이 타이밍쯤에 이미지 베이킹한번 해야겠다 그래. 하고만 있어. 아, <laughs> 너무 날잡아다저 사람. 제발 저 좀더 돌리고 올게요. 이거 먹으면 안 돼, 제꺼 그냥 되게 깨끗하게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차이 진짜 <laughs> 쩐다. 이거 왜 이렇게 깨끗해, 밥이? <laughs> 저 원래 밥 더러워지는 거 싫어해요. 음. <laughs> 전 원래 더러워요. <laughs> 또또또또 또, 또. 어? 전 집도 더럽고요. 어? 그래? 요 안 가봤어요? 안 가봤어. 어 응. 얘도 응. 살짝 솟이? <laughs> 아니 나보고 자꾸 컨텐츠 개물고 이런 소리할게 아니야. 얘가 진짜야. <laughs> 한번 더, 한번 더. 갈까? 갈까? 잘 가. 퇴근할게요. 아니 너 김치 먹고 가야 한다고. 아, 한 개만, 안 개만. 저희다다 먹었어. 그니까 아니 애들이 먹는데 내가 그러니까. 또.. 야야야야. 도야너뭐 살이야? <웃음> <웃음> 저 먹을 거거든요? 저 빨리 먹고 퇴갈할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다 먹어야 한다고요 이거 아니 얘네가 먹을 거야 <laughs> 얘 진짜 미친 안녕 야너 벌칙 너 뭐야 쟤 뭐지? 이거 <laughs> <요거> 버리고 갈게요 <laughs> <laughs> 녕가세요아 너무 맛있어 근데 아 민우야 나 진짜 먹는 거 진짜 잘 맞는 거 같아 아 한식이 제일 좋아 아, <laughs> 한국인은 한식을 먹어야지 그니까